그럼 꿀팁은 빨리 허리를 올림. 핵펀치 치명만 안 떠도 딜이 그렇게 많이 바뀌진 않거든.
치명이 떠서 문제지.
원딜은 뜨더라 이상하게.
맨날 떠? 미쳤나봐.
아 엘리야 중앙 먹혔겠네. 나 오른쪽 달려야겠다. 나 오른쪽 달릴게 내가.
저도 엘린데요.
자존심 싸움 보여주나?
가나? 와, 함 뜨자.
보여줘.
만나 새끼 이겼다.
이겼다.
쟤 싱킹곡을 너무 앞으로 사네.
이거 줄게. 발동.
아, 휴톤 어디 있을까?
여기 있어.
저기 있네.
이제 영 렙인데.
이거 찍었어 지는 줄 알았어.
나는 일 번 쳐야지.
아까 걔 에프에이 휴톤이거든 초반 장갑.
아 뭐야, 성체 왜 안 맞아?
오케이.
유나?
아,
아, 바이.
아 성체가 안 맞았어? 불돌이 성체인데. 오란데 좀.
나이스! 내가 휴톤 묶어줄게. 됐어, 내가 휴톤 혼내줬어.
별똥별을 못 막았다고?
이진 못했는데 혼내만 줬어.
솔직히 뭘 못 막았다는 거야?
아니 엘리가 불돌이 한 다음에 성체 썼는데 성체를 안 맞았어.
데려오거든, 데려오거든. 이거, 이거 도와주면 되거든.
어, 잖아.
샬럿이 또 테러하거든. 그냥 샬럿 내가 막을게. 그냥 타올까? 사 분으로 가?
어, 제이슨 나오는 거 같아.
그 진짜 사 분으로 가네? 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
샤드는 샤드 캠 했는데.
아니, 언제 오는 거야, <laughs> 미친.
일 번, 일 번, 거기 세 명이었는데? 타라 여기 있고.
성냥불이 꺼지면 내 폭죽도 없어질까? 날려봐!
여기.
아, 이거 잡기 했는데.
난난난난난난 좆됐다.
여기 여기 여기.
이거 있어?
타라 잡았고 엘리는? 엘리 그거 없어.
발동!
그냥 가둬두고 넌 죽었다. 잘 가라.
바이.
어,
도와줘.
가고는 있는데.
멀다.
와, 큐현도에 죽었어?
빙글빙글 날려봐!
세상에.
상상 올릴 거야! 돌아라 돌아라!
쟤 노티라 그냥 죽었어.
이거 줄게!
어.
여기 가져오세요.
오 번으로 다시 박제할 것 같은데 저. 그렇지, 오 번 다시 박제하지.
발동! 돌아라 돌아라! 발동!
다 꺼져.
이거 줄게! 빙글빙글!
아, 이거.
내 백펀치 쓰고 싶어가지고 하는 거.
아, 진짜 아깝다.
이거 줄게! 돌아라 돌아라!
차가 잘 거리까지 멀리 하네. 아, 쟤네들 박제 백까지 하네 역시.
아, 진짜 역겹다, 새끼들. 이렇게 안 맞았네.
어, 안 돼.
어,
잘났다고. 어, 씨, 깜짝.
어, 죽나? 아, 가든 선수. 아, 놓쳤네.
샬럿 또 변신한다.
맞아.
루이스 조심.
어.
알았어, 이거 하고 놀아.
아! 개 짜증나, 진짜.
타라 내려왔고 타라 주시. 아 이거 좌표라.
오.
줄컷?
아 이거 지금 우리 게 아니구나. 나이스.
저 뒤졌네.
아 나 상자 우리 건 줄 알고 에이 괜찮겠다 하고 갔는데 펑 하고 죽었어.
무엇이고. 전부.
아우 근데 니야 저거 난 저거 잘 못하겠네. 건너편에서 저 막을 방법이 없어 웬만해서.
아 진짜 눈 마주치면 다이아다.
도망쳐. 도망치라고, 새끼야.
다이아 빨아도 괜찮아.
가는 중. 여기 있어 여기 있어.
슝. 슝.
가비? 이거 우리 트로파 먹자. 너무 쟤네들이 리스폰이 너무 빠르다.
엘리 예뻐?
아 키워서 키워서 죽여야 돼. 이거 중앙 라인 갔다 올게 나.
빙글빙글.
내가 갔다 올게.
이거 줄게.
타워 잘 먹어?
아 천천히 하자. 얘네들이 전지를 먹으면 좀 급작 급작스럽게 크면 안 돼가지고. 그러니까 아니 아까 노티 전판에도 노티인데도 그렇게 버텼다니. 신기해.
뭐야 버그도 아니었어? 나 버그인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.
버그도 아니라고? 근데 버텼다고. 진짜 이상한데. 테러 또 테러한다. 아 게임을 진짜 노잼으로 만들어주네 이거. 제대로 해도 쟤네들한테는 이기는데.
슝.
여기 여기. 아, 됐어 됐어. 천천히 뒤에 있어.
네, 날라봐.
다, 다시 무조건 돌거든 사 번으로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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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뒤로. 무조건 그쪽으로 가. 걔 아까 보니까 자꾸 돌더라고. 여기 있거든? 아 까비. 여기 도와줘. 아, 다 갔어? 다 가면 안 되는데? 나 궁 다 맞았어? 근데 샬럿인데 왜 다 갔어?
나만 오고 있는 줄.
아 근데 다 간 건 오바잖아 이거. 어 엘리.
아, 진짜.
루이스 궁은 없는데 조심해.
뒤에, 뒤에, 뒤에.
아 아까
아니 조준요도.
각원에 있어?
진짜 꺼져.
성냥불이 꺼지면 내 폭죽도 없어질까?
그냥 궁을 쓰던가.
궁 있네 쟤.
왜 아껴놔?
이거 도와줄래? 휴통 번지거든?
돌아라 돌아라. 발사. 슝. 기 엘리 상상. 빙글빙글.
이 썩을 새끼가 저기 있네.
저기 있어 저기 있어.
발사.
어 빨리 녹여야 돼 나. 어우
슝. 날려봐. 이거 줄게. 빙글빙글.
에?
아, 이걸 쳐잡네.
벽개가 나오네? 아 이게 막힌다고? 너 진짜 죽어야 돼. 아 나 근데 샬럿이 나한테 얘네들이 나한테 샬럿 궁? 아 샬럿 궁? 죽었네.
이가
너도
발사.
다 먹었다.
괜찮아, 이제 이데스 너고.
엘리 예뻐?
우리 데스 조심해야 돼. 레벨 높을 때 죽어서 쟤네들 닥테조합이라 한 번에 한 번에 밀려.
루이스.
빙글빙글.
아, 그 씨발 노이로제 걸려.
아 씨발 너무 아깝다.
슝. 이거 줄게. 슝.
엘리 넉인데 아깝다.
돌아라 돌아라. 엘리 거야. 이거 줄게. 빙글빙글.
샬럿 사 번 살아나면 사 번 뒤에 하나.
이거 줄게.
로이스 여기 있고 폰 여기 있고.
애기 선물.
하야바 한번 캔슬 되고.
이거 줄게. 돌아라 돌아라.
뭐야, 둘 다 동시에 스노네? 소리가 겹쳤다.
그러고.
아니야, 빙글빙글 두 번 들렸나? 샬럿 추적 같다 또.
돌아라 돌아라.
루이스부터 우리.
슝. 슝.
아 까비.
휴톤 조심. 이쪽에
나 피 너무 없어 지금.
트루퍼 뭐냐? 공격 먹자 이거.
솔직히 뒤지고.
타라.
떴어 떴어. 하나공 많아가지고 이 피다. 이런 씨발.
이거 또 죽었어?
화려, 새끼야.
아 그거 뺏기겠는데? 내가 다시 막 막으러 가거든?
된다고 몇 번을 말해줘도, 씨발.
오, 먹을 수 있나?
왜 들어 처먹질 않으니, 씨발.
저 거리가 저 거리면 충분히 살인 것 같은데.
알죠.
풀된 생각 안 함? 진짜 저 새끼 개트린 쏜 새끼인데요?
파란색 그
자, 나도 한다. 너희만 낙태, 개새끼야. 나도 할 거야, 개새끼들아.
어, 김종국 콘서트가 실감 일 위네. 와,
그거, 그거 런닝맨 때문에 그럴걸?
왜 이렇게 잘해? 어,
야,
탈락.
나 입에 간다.
한 명 더 찾자. 미스 잡아 끝나.
못 잡아, 못 잡아.
가자. 가자, 가자. 끝났다. 게임 끝났다.
내가 못 잡아.
이렇게. 어? 휴턴 너야?
전볼에 날라온 캔슬됐죠.
아.